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서울 성북구 성북동 토지 78평형 연립주택 경매물건으로 서울 북부지방법원 사건번호 2024 타경 104451번의 물건번호 2번입니다. 감정가는 26억 9천만 원이며 토지면적 78평형에 건물면적은 69평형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21억 5200만 원이며 입찰보증금 2억 1520만 원에 2차 입찰은 2025년 4월 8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성북구 성북동 연립주택 경매물건은 4호선 한성대 입구역 생활권으로 성북초등학교 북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성북주택경매로 진행 중인 성북구 성북동 연립주택은 다동 2층으로 토지면적 77.6평형에 건물면적은 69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4년 4월 기준으로 26억 9천만 원이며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21억 5200만 원 최저가로 오는 2025년 4월 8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 10%인 2억 1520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호상 제1종 일반 주거지역 및 전용 주거지역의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378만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50%에 용적률은 100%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2005년 2월에 사용승인데 철근 콘크리트 구조 지하 3층, 지상 3층 규모의 연립주택입니다. 공부상 위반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금의 부과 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23년 4월 4일에 설정된 신한캐피탈 가압류로 채권 금액은 20억 원입니다. 후순위 채권자가 강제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청구 금액은 22억 5,842만 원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556억 4,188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성북구 주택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성북구 성북동 연립주택 최근 매매내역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확대하여 최근 거래현황까지 추가 체크 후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성북동 연립주택 매물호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성북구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성북구 연립주택 직전 6개월 매각가는 76%, 매각률 40%에 경쟁률은 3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성북구 주거용 부동산 경매와 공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성북구 성북동 토지 78평형 연립주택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